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찾으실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사도 바울은 지난 시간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말씀하면서 우리에게 모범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십이 절 제일 앞부분을 보시면 그러므로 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성경을 읽다가 이런 접속사가 나오면 이 접속사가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앞부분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한번 살펴봐야 접속사 이후에 나오는 말씀의 의미를 잘 풀어갈 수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제일 앞에 나오는 이 그러므로가 가리키는 내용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은 무엇이었냐 하면요, 너희가 한마음 한뜻을 품어 모든 일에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 하셨고요. 지난 시간에 보았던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 이야기를 한 후에 오늘 본문으로 들어와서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리고 이후에 우리에게 본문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가 이렇게 한마음 한뜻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었다면 앞으로 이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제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살펴볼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요, 어떤 삶이 되어야 하는가의 질문에 대해 그 답을 얻기 위한 세 가지 힌트가 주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시면 뭐뭐 하라 라고 표현된 동사 세 개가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실래요? 첫 번째는 십이 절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이루라 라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십사 절 제일 마지막에 보면 없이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십팔 절 제일 마지막에 기뻐하라 말씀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제시하면서 이것이 너희가 기억하고 지켜야 할 성도의 삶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너희 구원을 이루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본문 십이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뜨겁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기서 우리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행동에 따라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면서 완성되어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미 완성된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걸까요? 우리가 쌓아가고 이루어가야 되는 거예요? 완성품을 받는 거예요? 그쵸?
완성품을 받는.
<laughs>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구원은 은혜로 믿음으로 너희에게 준 것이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리라. 구원은 우리 노력의 여하에 따라 완성되거나 미완성, 미완성으로 끝나는 결과가 아니라 이미 완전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이 구원에 있어서 우리가 무엇을 더 덧붙이거나 우리가 이룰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근데 왜 오늘 본문은 우리를 향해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했을까요? 이루라. 여기서 말씀하는 이 이루라는 말씀의 의미는요, 뭔가 쌓아가라, 채워가라, 만들어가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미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라는 겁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야, 뭐 구원받았다는 사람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왜 저래? 라는 말을 듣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오늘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제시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봅니다. 첫째, 구원을 이루기 위한 방법은 복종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을 다시 보시면 항상 복종하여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항상이라는 말씀을 좀 주의 깊게 보십시오. 우리는 뭐 일반적으로 항상이라고 말하면 뭐 시간과 장소를 의미해서 언제, 어디서든지라는 의미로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항상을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지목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항상 복종하여라는 말씀 앞부분을 보면 이런 설명이 덧붙여 있습니다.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앞에 있을 때는, 바울이 그 교회에 있고 바울이 자기 앞에 있을 때는 누구보다 바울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누구보다 성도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누구보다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떠나자, 바울이 거기 없자 자신을 과시하는 사람들이 생기면서 다툼이 일어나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더란 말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시각에 맞춘다면 뭐라고 설명이 될까요? 성도들 앞에서는 누구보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이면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는 말씀에 어긋나고 철저하게 세상에 물든 모습으로 살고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을 말씀에 복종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 안에 있을 때나 교회 밖에 있을 때나 항상 말씀에 복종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아멘.
누가 내 앞에 있든지 없든지, 내가 어디서 무엇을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삶, 이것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삶의 첫 번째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구원을 이룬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렵고 떨리는 삶을 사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신앙생활이 뭐라고 생각되십니까? 또 조금 넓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떠해야 한다고 생각되십니까? 성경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하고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안다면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이 떨리지 않겠습니까?
아멘.
하나님 앞에 내 모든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에 두렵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 존전 앞에 섰을 때 나온 첫 마디가 뭔 줄 아십니까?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내가 망하게 되었도다. 난 이제 죽게 되었도다. 왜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요, 내가 감히 죄악된 모습으로 하나님을 배웠고 있구나. 하나님도 모를 것이라 생각했을 때는 아무렇지 않았던 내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기에 쉽게 행동했던 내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하나님을 배우자, 하나님께서 내 앞에 계심을 인식하게 되자 선지자는 두렵고 떨렸던 겁니다. 아니, 두렵고 떨린 정도가 아니라 뭐라고요? 나는 이제 망하게 되었도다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을 보실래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바울이 자신을 가리켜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내가 남들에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고 내가 남들 앞에서 믿음을 말하고 있지만 정작, 정작 나는 내 믿음과 행동이 하나님 앞에 소홀해질까 봐, 내가 좀 안다고 교만해지고 나는 아니겠지라는 마음에 게을러질까 봐 바울은 날마다 자신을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 드렸지요. 남에게는 관대하지만 나에게는 철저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을 진실되게 알고 항상 하나님을 인식하고 사는 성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두렵고 떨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구원을 이루는 삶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본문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말씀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갖고 산다는 것이 어떤 그리스도인의 내적 삶이라고 한다면 십삼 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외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다시 한번 잘 보십시오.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직접 하시지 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내 소원, 내 계획, 내 뜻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마음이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일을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뭐냐? 일은 내가 하더라도 그 일의 주체는 하나님이셔야만 합니다.
아멘.
일을 하는 우리가 목적이고 목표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그 일을 시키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 목적이고 목표여야 합니다. 우리는 그 일의 시작부터 결과까지 그리고 진행되는 모든 과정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멘.
옛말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인 줄 아세요? 가연아, 알지? 가연이가 알면 다 알아.
아멘.
여기서 이 뭐로 간다고 할 때 뭐로라는 말은 대각선 또는 이렇게 옆으로라는 뜻입니다. 서울로 갈 때 어떤 길로 어떤 방법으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속담을 풀어서 설명을 하면 뭐냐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 목적만 이루면, 우리가 원하면, 원하던 결과만 얻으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에 대해 잘못됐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올바른 방법과 올바른 길을 통해 서울로 가야 합니다. 결과만 좋으면 그만이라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기독교 윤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대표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성경을 읽기 위해 촛대를 훔치면 죄라는 겁니다. 아, 성경 읽고 싶어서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싶은데 집에 초가 없잖아요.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싶은 간절함에 그랬어요 라고 하더라도 촛대를 훔치면 죄다. 아무리 목적하는 바가 옳고 아무리 선하고 아름답다 하더라도 그것을 이루려는 방법이 악하면 죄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는 모든 일에 있어서 그 기준과 방법과 목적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이어야 하고요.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어야 합니다. 이것 중 그 어느 것 하나만 어긋나거나 잘못돼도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말씀이 있었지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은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시작은 하나님이었지만 목표로 하는 것도 하나님이지만 그 방법과 내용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자 결국에는 자기 의를 세우려고 다툼과 허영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 결과가 일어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실 오늘 주보만 보더라도 십팔 절까지 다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앞부분이 길더라고요. 그래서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은 다음 시간에. 괜찮죠?
아멘.
아니 뭐 오늘 다 하자 그러면 뭐. <laughs> 예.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계십니까? 우리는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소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십니까? 우리는 오늘 이 질문 앞에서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내 주관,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판단과 평가의 기준이 된다는 잣대를 가지고 내 모습을 한번 써내려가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구원을 이루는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먼 훗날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럽지 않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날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삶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 욕심과 교만과 우리의 자랑과 허영과 때로는 게으름이 언제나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게 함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부끄러운 우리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